자, 여러분의 공부 목표가 뭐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거의 대부분 어때요? 부활하기 위해서, 깨달기 위해서, 지혜를 얻기 위해서, 행복해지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잖아요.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면은 참회를 해요. 아, 참회가 제일 빠르다. 그래서 참회 가장 이게 빠른 비유법이에요. 비유법에서 가장 빠른 법이 참회예요. 그래서 이렇게 공부를 해. 하다 보면은 행복이 와요. 행복해질 수 있어요. 지혜를 얻을 수도 있어요. 자, 여기까지 올 수가 있어. 행복하고 지혜까지 얻을 수 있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기에 찾고 구하는 마음을 했으니까 어떻게 돼요? 집착을 하게 됩니다. 우린 집착을 비우는 건데 집착을 하게 돼요, 안 돼요? 이 좋은 것을 딱 쥐고 안 놔요. 그러면은 넘어갈 수 있어요, 없어요? 여기서 딱 멈춰요. 그래서 공부하는 목표는 뭐냐? 우리의 공부, 지혜마당의 공부 목표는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나를 찾아서 비우는 겁니다. 왜? 가짐이 업이에요. 비움이 해탈이에요. 그래서 1단계 때는 뭘 갖고 있어요? 우리가 탐진치 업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참회하는 겁니다. 응? 누구 탓? 상대 탓을 내 탓으로. 내 탓으로 해야 죄를 인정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1단계 때는 내가 탐진치 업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두 번째 단계는 뭐예요? 내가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가는 12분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라는 수상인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요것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걸 빨리 내려놓는 거예요. 이걸로 참회를 합니다. 3단계 때는 내가 몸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내가 집착이라는 걸 갖고 있기 때문에, 상을 갖고 있기 때문에, 뭐예요? 안이비설 몸을 없애요. 안이비설 신 몸과 마음을 없애요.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나? 내가 무엇을 집착하는가? 내가 한의사라는 집착을 갖고 있고, 내가 집이라는 걸 갖고 집착을 하고 있고, 응? 내 건물을 갖고 집착을 하고 있고, 그 집착을 내려놓는 거예요. 응? 그러고 나니까 뭐가 생겨? 지혜가 생기는 거예요. 지혜가. 지혜로는 이제 뭐예요? 모든 것을 다 이제 봐요. 내 탐진치를 멸했고, 마음을 멸했고, 몸과 마음을 멸했고, 개체를 멸했으니까.
개체를 맺었으니까 어떻게 돼요? 이제 있는 그대로를 내 모습을 한번 보기도 하고 상대방 모습을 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예요? 응? 자연을 보기도 하고 그럼 있는 그대로를 통찰하게 돼요. 통찰. 그래서 다 이것도 비우는 거예요. 참회로 비워. 다 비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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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이제 더 이상 비울 게 있어요, 없어요? 없으니까 그래, 이제 죽어서 이게 진리로 들어가잖아요. 이걸 법이야. 이 법마저도 어떻게 돼요? 집착을 내려놓고 그냥 가는 거예요. 내려놓고. 초월하라고 했잖아요. 여기서. 계속 초월, 초월. 무엇을 가지고 있나를 찾아서 공부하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나. 1단계 때는 내가 진짜 나란 마음으로 계속 살아왔으면서 지금 업장도 있을 거 아닙니까? 탐진치의 그 마음. 이걸로 멸어. 그러니까 이때는 뭐예요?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나를 비우니까 내가 탐진치를 비우고 나면 행복해지니까 이 행복한 거마저도 그냥 비우고 계속 비우고 갈 수가 있었죠. 그죠? 계속 비우고 갈 수가 있잖아요. 마음도 비우고 갈 수도 있고. 그죠? 비우니까 어떻게 돼요? 그냥 비우고 비우고 가는 거예요. 이렇게. 계속 비우는 거죠. 계속. 가지진 않아요. 우리가 부활해야지, 깨달아야지, 지혜를 얻어야지, 행복해야지 하면서 참회를 하다 보면은 뭐예요? 집착을 하게 되고 가지려고 하는 거고. 그러니까 공부한 척이 되고 도심이 생기고 내가 깨달았네 하고 이렇게 그런 마음을 갖게 되는 그런 도심이 생기는 거죠. 무슨 말 알겠죠? 우리 공부는 철저하게 뭐예요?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냐? 그럼 1단계에서 무엇을 가지고 있냐? 탐진치. 2단계는 내라는 마음, 12분배를 가지고 있고 3단계도 몸. 이게 체계적으로 없어요. 이게. 그래서 우리가 공부할 때 마음은 요 마음을 갖고 항상 무슨 말 알겠죠? 이게 키포인트입니다. 지혜마당에. 그래서 보통 사람들이 공부가 안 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10년 동안 어디 들어가서 수련을 해. 명상하고 마음 수련하고 하는데 어떤 마음으로 해? 찾고 구하는 마음으로. 그 다음에 네가 먹고 하고 계속 내가 먹고 먹고 계속 생각만 하고 있으니까 어떻게 돼? 비울 수가 있어 없어요? 안 되죠. 그 다음에 위빠사나 같은 경우는 지혜를 갖고 있으면 되는데 이 생각을 했다가 계속 생각을 꼬리를 물고 계속 들어가는 거예요. 계속. 이게 뭘까 이게 뭘까 계속 생각을 자꾸 구하고 가잖아요. 그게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장 빠른 법은 뭐예요? 그냥 참회로 비워버리는 건데 자, 이거를 없애는 방법을 이제 봅시다. 이게 이제 내 죄예요. 내 죄. 이게 내 죄예요. 자, 이 내 죄를 없애는 방법을 한번, 요거를 없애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거 없애는 방법이 뭘까요?
그냥 잠가놓은
아, 그거 잘 알면서 그래. 그게 비우기 참회야. 근데 이거를 이제 없애기 위해서 이와 비슷한 걸 한번 찾아볼까? 뭐 이게 뭘까? 열어보기도 하고 막. 이거는 또 칠해보고 검하네. 이거는 뭐다라고 써졌네. 막 이렇게 이거만 하고 계속 이거는 뭘까? 계속 찾고 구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하면 이게 없어져요? 안 없어져요? 안 없어져요. 이거 그냥 없애버리면 돼요. 내려놓으면은 끝났어요. 근데 이 내려놓는 거, 이거를 못 하는 거죠. 어? 이게 뭔가, 이거를 언제 써야 되는데 하면서 계속 이걸 생각하는 거하고 이걸 그냥 버리는 거하고 어때요? 이거 없애버리는 게 더 빠르잖아요. 없애버리는 게 참회예요. 무슨 말이죠? 그래서 탐진치를 참회를 하시는 게 빨라요. 빠르면 왜? 그래서 지혜마당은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는 것을 단계적으로 비우는 겁니다. 그래서 집착하지 않아요. 이런 마음을 하니까 참회가 안 됐던 거고 계속 집착이 생겨요. 무슨 말 알겠죠? 그래서 가장 큰 적이, 우리의 가장 큰 적이 뭐예요? 찾고 구하는 마음. 가지려고 하는 집착 때문에 안 돼요. 그래서 마지막 3단계는 집착을 엄청나게 비우는 거예요. 자, 5페이지 보세요. 자, 1단계를 우리는 아까 뭐냐? 생활할 때 도예요. 생활도라고 그랬어요. 생활도. 생활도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가 생활할 때 우리가 부부와의 관계도 생활이고 또 부모 자식 간의 관계도 생활이고 그러잖아요. 우리 생활할 때 그 도는 자, 뭘까요? 도리예요, 도리. 자기가 해야 될 도리가 있어. 자기가 해야 될 도리. 그러면은 부부관계에서 와이프가 해야 될 도리가 있고 남편이 해야 될 도리가 있잖아요. 그 도리를 해야 돼, 도리. 두 번째 뭐예요? 소통을 해야 돼, 소통. 도리와 소통을 가지고 이야기합니다, 1단계는. 근데 우리가 살아가는데 부부 관계에서 어때요? 도리 잘 안 하는 경우 많죠? 응? 남편의 도리, 그죠? 부인의 도리, 계속 못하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소통이 되고 있습니까? 안 되죠? 그래서 이걸 하는 겁니다. 자, 생활도 명상. 내가 있고 상대가 있습니다. 홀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서로 간에 도리가 있습니다. 그 도리는 뭐예요? 서로 인정하고 배려하고 섬기는 거예요. 이 안에 다 들어가 있죠. 그죠?
내가 하고 싶은 만큼 상대도 하고 싶습니다. 이 말은 뭐예요? 상대를 인정해야 돼요. 상대 탓하는 부정적인 마음으로 소통을 할 수 없습니다. 내 탓으로 인정하는 긍정적인 마음으로 소통을 할 수 있습니다. 소통이에요. 소통은 긍정적인 마음. 긍정적인 마음은 뭐라 그랬어요? 내 탓이 되는 거고, 상대를 인정해야 되고, 도리는 뭐예요? 상대를 배려하고 섬기고 사랑하는 것. 그죠? 받으려고 하지 말고 뭐예요? 주려고 해요. 주려고 해야 돼요. 그래서 사랑을 받는 것보다는 주는 사랑이 진정한 사랑이에요. 그 다음에 심리 상담을 하려면은 마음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먼저 심리 상담을 이제 여러분들이 나중에 하게 될 겁니다. 이게. 그래서 심리 상담을 할 때 어떠한 자세를 하는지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놨어요. 왜냐면 이제 지금 자녀분들하고도 상담을 할 수도 있을 것이고, 그죠? 자녀가 힘들어. 그럼 어떻게 상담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주변에 아시는 분들이 상담할 때 일단은 자기를 인정합니다. 자기 마음부터 먼저 해야 돼요. 그래서 자신의 탐진치를 내 탓으로 참회하면서 자신이 누구인지 알게 되면, 이게 견성이라고 했죠. 자신을 제일로 인정하게 되고 내 마음이 진실하게 일단 만듭니다. 그 다음에 상대를 인정해요. 상대하고 소통하기 위해서는 상대를 인정하고 그 다음에 소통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말하기보다는 들어주고 공감해주고 내가 해결해 준다는 마음부터 배워야 되고, 상대방의 마음은 자기만이 풀 수 있기 때문에 속에 있는 것들을 이야기하다 보면은 자기 스스로 자기 탓이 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마음의 매듭이 필요합니다. 소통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마음의 매듭을 풀어야 돼요. 그래서 마음의 매듭을 풀려고 하려면 어떻게 풀어야 될까요? 어떻게 풀어요? 하심 필요해요. 하심. 먼저 마음에 거꾸로면은 내가 먼저 이렇게 숙이면 돼요. 고개 숙이면 돼요. 고개 숙이는 거예요. 교만하면 고개 숙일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럼 없는 것까지 다 나오잖아요. 막 싸우게 되잖아요. 고개를 먼저 숙이는 게. 그러면은 마음의 매듭을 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완전한 것은 고개를 숙이면서 뭐예요? 참회를 해버리면은 그냥 없어지는 거예요. 마지막에 상대를 위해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원합니다까지 나오면은 다 벗어날 수 있어요.
진짜 해결책은 여기에서 나오는 거죠. 참회를 하고 나서 감사와 사랑까지 상대를 인정하는 거죠. 그 다음에 관계 개선이 되고, 그래서 상대방과 신뢰를 회복해야 돼요. 그러니까 상담을 할 때 상대방과 회복을 해야 되죠. 신뢰를. 그 다음에 마음을 비워야 되고, 자기의 개체심을 멸해야 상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여자분들의 특징을 한번 보세요. 여자분들의 특징은 이제 요거는 남자, 여자 그걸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여자분들의 특징을 좀 이야기해 드릴게요. 그래서 이 삼도라는 게 있어요. 삼도. 그래서 부모, 아버지, 특히 아버지의, 어렸을 때는 아버지에 의지하고, 그 다음에 남편에 의지하고, 나중에 자식, 아들한테, 특히 아들한테 의지를 하게 됩니다, 원래는. 그래서 집착을, 의지를 해요. 의지하면서 집착을 해요. 그래서 이게 강해지면은 여자분들은 자기 인생을 못 살고 아버지를 위해서 살고 남편을 위해서 살고 자식을 위해서 살아. 자기 자신을 다 희생하면서. 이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응? 그래서 의지를 하고 집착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뭐냐면 자기 희생을 해요. 자기 희생을 하면은 다 된 줄 알아. 근데 그게 아니에요. 자, 결혼 전에는 부모님께, 결혼하고 나서는 남편에게, 이제 출산하고 나서는 자식에게 기대거나 집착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다음에 자신에 대한 집착이 강할 수 있고 너무 의존적이고 수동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자분들은 꽃입니다. 꽃이라는 말은 뭐라 그랬어요? 꽃은 뭐예요? 식물이죠. 그래서 수동적이에요, 능동적이에요? 수동적이에요. 그래서 환경 조건이 바뀌면 상당히 힘들어져요. 그래서 결혼할 때 보통 뭘 봐요? 여자분들은 환경 조건을 보고요. 물질적인 걸 볼 수밖에 없어요. 이거예요. 그 다음에 여자들은 어때요? 항상 외모에 신경 쓸 수밖에 없어요. 왜? 나를 이쁘게 봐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뭘 해요? 화장하고 그렇게 되죠. 그래서 죽을 때도 뭐예요? 여자분들은 화장하고 돌아가셔요. 또 할 때도, 마지막 할 때도 화장을 꼭 해줍니다. 화장을 안 해줄 수가 없어요. 그게 여자들의 그거예요.
남자도 화장하는 거 아니에요?
남자는 화장을 거의 좀 하더라도 간단하게 하는 경우가 많죠. 그냥.
오케이. 그래서 이제 여자들은 이제 아름다운 미모에 상당히 관심이 많죠. 미모. 그래서 출산 후에 몸의 변화가 오고, 옛날에 나 젊었을 때 모습, 처녀 때 모습을 되게 그때 진짜 이뻤는데 날씬했는데 이러면서 출산하고 나면은 몸 관리가 안 되죠. 몸매 변화가 오고 늙어가면서 우울해집니다. 그 다음에 결혼 전의 생각과 결혼 후에 그 현실 사이의 괴리감이 큽니다. 그래서 항상 뭘 해요? 자기 희생을 하다 보니까, 가족을 위해서 자기 희생을 하다 보니까 마지막에 어때요? 우울증이 오는 거예요. 우울증. 자기 허탈감이 와. 왜냐하면 어쩔 수 없이 희생을 하고 희생을 하고 하다 보니까 우울증이 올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왜냐하면 여자들의 삶을 한번 되돌아 봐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이 상담을 할 수 있고 이게 하기 때문에 이걸 갖다가 남녀 비하는 이런 걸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인생을 한번 보시자 이거지. 그래야 이제 이해를 하고 상담을 할 수도 있으니까. 응? 그렇게 봅니다. 그 다음에 시자 들어가는 거에 대해서 많이 피해의식이 있죠. 그죠? 그래서 나중에는 어때요? 또 여자들은 뭐예요? 생리하고 출산하고 그 다음에 폐경되고 이런 거에 대한 이제 갱년기 문제가 많이 나타나죠. 뭐예요? 호르몬의 영향을 많이 받아요. 호르몬의 영향. 호르몬에. 요걸 잘 봐야 돼요. 호르몬의 영향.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출산하고 생리하고 이것은 뭐에 관련된 부분이 많아요? 피하고 관련된 게 많아요. 혈액하고. 그럼 혈액이 부족해지거나 출산 때 혈액이 너무 많이 나와버리면, 출혈이 너무 많이 되면 어떻게 돼요? 시한증후군이라고 해서 뇌에 머리가 안 돌아가서 기억력이 떨어지고 건망증이 생기고, 여자분들은 이제 그쪽으로 많이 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만약, 그래서 산후 우울증 쉽게 하는 게 뭐예요? 출혈량이 많다 보니까 뇌에 공급해줄 혈액량이 부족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우울하게 됩니다. 그래서 호르몬의 문제가 생겨요, 그때. 그러니까 행복 호르몬이라고 이런 거, 세로토닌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나오는 게 부족해지니까 계속 우울해지는 겁니다. 산후 우울증. 그러니까 얘도 팽개치고 그냥 뭐 나몰라라 하고 있는 경우가 자식도 안 보이죠. 이런 걸 생각하셔야 된다, 이게. 그래서 혈액의 문제가 많이 오고 호르몬의 문제가 많이 온다. 이런 것들을 가지고, 그러니까 호르몬의 문제로 우울증이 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고, 혈액을 많이 출혈로 인해서 많이 옵니다. 근데 우리는 남자들은 이걸 이해를 못해요. 그죠?
응? 너는 집에서 밥만 하고 애기만 보는데 왜 이렇게 막 우울증이 걸려있냐? 이해를 못 하잖아요. 알아야 되는 거예요. 여자들도 엄청나게 고생한다는 걸 알아야 돼. 그러니까 주부의 그 집에서 집안일 하는 것 자체가 얼마나 큰 스트레스고 큰 노동인지를 알아야 이거를 인정을 해주고 남편한테 인정을 받으면은 여자가 우울증에서 벗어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게 없으면은 벗어날 수가 없어. 남자가 들어와서 남편이 들어와서 계속 무시하는데 너는 왜 이것도 안 해놨어? 왜 밥도 안 해놔? 왜 빨래도 안 해놨어? 이렇게 말하는 남자가 있어요, 없어요? 거의 대부분이란 말이에요. 왜? 남자들은 밖에 나가서 돈을 벌어온다는 그 명목 하나하고 여자들은 집에서 뭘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근데 여자도 여자 나름대로의 고달픔이 있고, 그 다음에 내가 4년째 나와가지고 이렇게 밥하고 있어야 돼, 빨래하고 있어야 돼, <laughs> 청소하고 있어야 돼, 이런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잖아요. 자기 허탈감에 빠질 수 있다니까. 그렇게 되면 어때요? 우울증이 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짚어봐야 되는 거죠. 분명히 우리들 와이프도 이런 허탈감에 빠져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뭔가 이제 관계 개선이 필요하고 마음 치료가 필요하죠. 그죠? 자, 이거를 자기 희생이라고 생각을 할 때는 정말 우울증이 오지만은, 자, 아까 뭐예요? 자기 희생이라고 생각은 뭐냐면 내가 뭘 해 받아야 되는데 네가 대신 해준다고 생각하니까 뭐예요? 네 중심에서 봤을 때는 어때요? 네가 뭔가 손해본다는 느낌이 있으니까 자기 희생을 한다고 생각할 거 아닙니까? 근데 사랑하는 남편을 위해서, 사랑하는 자식들을 위해서 내가 뭘 한다? 정말 좋은 걸 먹여야지. 이러면은 가치가 바뀌어져, 안 바뀌어져요? 가치가 바뀌어져요. 자기 희생을 할 때는 자기의 가치가 자기 비하가 될 수밖에 없죠. 가치가 떨어져 있어. 그렇지만은 내가 이 집안에서 꼭 필요한 존재고, 내가 남편의 사랑해 줘야 될 관계고, 내가 자식들한테 뭔가 더 많은 걸 해줄 수 있는 그런 역할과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할 수 있대. 내가 집안에서 가치가 있고 역할이 있고 내가 해야 될 일이 있고, 이게 다 뭐다? 내 사랑으로 이루어졌단 말이야. 요걸로 바꿨으면은 이 사람은 우울증에 걸려요, 안 걸려요? 안 걸리죠. 요게 우리가 말하는 생활도 이렇게 바꿔주는 거예요. 이 사람이 가치가 없는 자기 비하를 하고 그게 자기 희생만 하면서 이렇게 계속 피해의식에 빠져있는 그 여자분들을 갖다가 뭘 해줘? 이렇게 당신 때문에 그 노고에 당신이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응? 집안이 있고, 응? 애들이 잘 컸고, 그쵸? 응? 이런 부분을 강조를 해서 그 역할을 정말로 보상을 해줘야 돼요.
근데 조건은 똑같잖아요. 지금 돌아가고 있는 조건은 똑같아. 그런데 마음이 달라졌어요? 안 달라졌어요? 마음이 달라졌죠. 요겁니다. 이런 것을 잘 이해를 해 주셔야 돼요. 인생 자체를 하나하나 이렇게 세밀하게 볼 필요가 있어요. 자, 여자분들의 상담. 내 탓인데 상대 탓으로 돌리면 분노와 우울증이 심하게 됩니다. 내가 받을 것만 생각하면 안 돼요. 내가 해줌으로써 즐겁고 행복하고 사랑스럽고 모든 것이 내 안에서 시작이 됩니다. 자기 안에서 지금 이런 마음인데 어떤 마음으로 변할 것인지 생각해 보시고, 상담자는 들어주는 데 중점을 두고 상대방의 대화에 인정하는 것에 중점을 두고 상대방의 눈을 보면서 미소를 띠고 상대방의 호칭도 누구누구님이라고. 이게 중요해요. 누구누구님. 왜 그러냐면은 당신이란 말을 되게 싫어해요. 그러니까 박지순 씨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해줘야 돼요. 그래야 이 사람의 뭐야? 인격을 존중해 줘요. 하나의 인격체로 존중을 해주고 자기 가치관을 자기 세울 수 있게 누구누구님, 누구누구 씨 이렇게 꼭 호칭을 해주는 거예요. 상대방을 인정하고 섬기는 마음으로 상담합니다. 그래서 그 상담받는 사람이 1단계 공부를 하게 만들어주면은 스스로 해결할 수가 있어요. 이 1단계까지 공부를 시키기 위해서 하면은 자기 각자가 생활도를 극복합니다. 자, 여자분들은 또 유산이라든가 낙태라든가 성폭행 이런 거에 트라우마가 상당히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못 빠져나온 사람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낙태는 생명살인죄로 아주 큰 죄이며 업장이 큽니다. 낙태는 여성들에게 트라우마로 남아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성적 문란, 바람은 근기에 따라 달라지게 됩니다. 성폭행, 데이트폭력 등에 노출된 경우가 많습니다. 그 다음에 여자들은 특히 의지적이고 집착이 좀 강하기 때문에 남자랑 사귈 때 상당히 집착하고 그거 하는데 헤어지고 나면은 거기에 빠져나오는 경우가 좀 많이 빠져있죠. 우울증에. 그죠? 이별 뒤에 많이 우울증에 빠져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낙태나 유산 시에는 태아들에게 참회를 하시고 참회를 계속해요. 그리고 나서 좋은 데 가세요. 좋은 인연을 만나세요. 더 좋은 부모님 만나서 그렇게 하세요 하고 감사와 축원을 합니다. 마지막에 감사 축원을 해줘요. 그 다음에 시간이 해결을 합니다. 그래서 죄는 미워해도 사람을 미워하지 마세요. 그래서 계속 참회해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 내 탓으로 인정될 때까지 참회를 하셔야 되고, 그래서 상대를 인정하고 용서하고 상대방을 위하여 감사와 축원을 하시고, 이 감사와 축원이 저절로 나오게 됩니다. 계속 내 탓을 참회하게 되면은. 근데 어느 순간에 감사합니다. 정말 좋은 사람 되세요. 이런 식으로 더 좋은 인연 만나세요. 이렇게 감사와 축원이 저절로 나오게 돼 있어요. 무슨 알겠죠? 그러면은 트라우마에서 완전히 해결됩니다. 그래서 유산, 낙태, 뭐 성폭행 이런 거에 관련된 부분은 이렇게 처음에는 들어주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들어주다 보면은 이 사람이 요거 나 해결하고 싶어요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참회를 한번 해봅시다 하고 들어가면 돼요. 그래서 먼저 참회를 하시고, 그 다음에 그 태아라든가 이런 부분에서 좀 좋은데 좋은 행복한 그런 거 그래서 이야기를 해주시고, 마지막에 감사 축원을 하시면은 됩니다. 그 다음에 조금만 이거 하시고 이제 사랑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할게요. 이거 끊으시고.